그러면 서비스가 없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서비스 어떤 게 들어갔는지 같이 보러 가실게요. 짜잔. 자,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나게 핫했던 E클래스 중에서도 최고봉인 E450 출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차가 있거든요. 한번 같이 보러 가보시죠. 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이 E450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E350을 살 바에는 차라리 3000cc 6기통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는 E450 할인을 엄청나게 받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렸었죠. 그 영상을 보시고 바로 구매를 해주신 고객님입니다. 자, 어떤 혜택이 들어갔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우선 보증 연장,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 그리고 고액의 할인까지 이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고 나간 차량입니다. 이제 한 3일 남았나요? 월, 화, 수, 추석 되기 전에 E클래스 최고의 할인을 원하시고 최고의 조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E450 차량은요, E클래스 중에서도 제일 비싼 차예요. 근데 이 신차가가 1억 1천만 원이 넘거든요. 그래서 굳이 1억을 넘는 E클래스를 내가 왜 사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 안 팔린 차량입니다. 단 지금은 고액의 할인과 보증 연장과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쿠폰까지 받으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충분히 선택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E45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피아노 트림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굉장히 멋지죠. 이거 예전에 이제 22년식 S500 팔 때 이 트림을 꼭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E450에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3000cc 6기통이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고속주행도 괜찮고 정숙성도 있고, 즉 완전 다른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로 잘 전기가 됐고요. 일단은 할인도 좋고 조건도 좋은데 그러면 서비스가 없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서비스 어떤 게 들어갔는지 같이 보러 가실게요. 짜잔. 자, 보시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백은 하나 챙겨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산 또 4개 챙겨 드렸고요. 이외적으로 키링 키지갑, non-slip 패드 등등 굉장히 알차게 잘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썬팅도 꽤 좋은 썬팅이에요. 자, 이제 9월 3일 남았습니다. E클래스 이렇게 할인 많이 들어간 적은 제가 영업하면서도 처음이네요. 거기에다가 보증 연장이랑 평생 엔진오일까지 있으니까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 안에 있는 오픈 채팅 오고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차량 문의가 가능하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출고 영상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